여러분은 국립국어원의 공공언어 통합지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우리말 다듬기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국립국어원은 2004년 7월부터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낯선 외래어와 외국어, 어려운 한자어들을 쉬운 우리말로 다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다듬어진 순화어들이 잘 쓰이지 않거나 다듬어진 사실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잘 다듬어진 우리말을 소개해드리는 정원을 하나 마련해봤습니다. 우리말 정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1일 정원사 김우진입니다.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네, 여행 스케치의 집밥 듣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다듬어진 단어는 방금 듣고 오신 노래인 집밥, 즉 먹는 것과 관련된 단어인데요. 바로 clean eating입니다. Clean eating이란 자연에서 채취한 식재료를 사용하면서 가공식품이나 정제된 곡물, 첨가제 등의 활용을 제한하는 식문화를 일컫는 말인데요. 농약이나 유전자 조작식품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이러한 문화가 유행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어, 어떻게 다듬어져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여졌는지 알아봐야겠죠? 그 전에 노래 한 곡 들으시면서 아, 나라면 이렇게 다듬어야지 라는 생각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그동안 다른 정원사분들이 다듬은 단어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Clean eating을 어떻게 다듬으실지 생각해 보셨나요? 다른 분들이 다듬은 말들을 살펴보면 뜻을 그대로 옮긴 자연재료 사용 식문화라는 긴 단어도 있고요. 자연을 상징하는 색인 녹색을 이용한 녹색 식재문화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식사, 자연식 등 간결하게 다듬은 분들도 계시네요. 이 단어들 중 국립국어원에서는 자연식을 순화어로 선정했습니다. 앞으로 clean eating이라는 단어를 쓸 일이 있다면 순화어인 자연식을 한 번 정도는 쓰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다듬어진 말의 훌륭한 예시를 확인해 봤으니 이제 학우 여러분들께서 한번 말을 다듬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 노래를 잘 들어보시면서 제가 어떤 단어를 여러분께 선보일지 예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의 두근두근입니다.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벤의 두근두근은 방송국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 프로듀서의 OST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오늘 다듬어 볼 단어와 무슨 관련이 있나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다듬어 볼 단어는 바로 방송과 관련된 단어, 팩트체크입니다. 팩트체크란 특정 정보가 사실인지 확인하고 검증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가짜뉴스가 화제가 된 요즘 자주 쓰이는 말입니다. 자, 이 단어 어떻게 다듬는 것이 좋을까요? 감이 잘 안 잡히신다고요? 그렇다면 다른 정원사분들이 어떻게 다듬으셨는지 살펴볼까요? 사실 여부 확인, 사실 확인, 사실 조회, 사실 규명 등 수많은 정원사분께서 말을 다듬어 주셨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사실 확인이라는 말이 제일 잘 다듬어진 것 같습니다. 직역을 통해 단어 자체의 의미를 가장 잘 드러낸 것 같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우리말 정원은 어땠나요? 신선하고 아름다웠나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된 말들을 애용하고 퍼뜨려주세요. 혹은 낯설거나 어색했나요? 그렇다면 직접 다듬기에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국립국어원의 공공언어통합지원에서는 매 분기 다듬을 단어를 선정하여 일반 시민의 공모를 받고 있습니다. 자신이 다듬은 말이 인정받았다는 뿌듯함과 다듬기에 도움을 주었다는 자부심을 느껴보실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3분기 공모가 종료되어 다음 공모인 10월까지 기다리셔야 하는데요. 그때까지 다른 정원사분들의 훌륭한 순화어를 보고 말 다듬기의 감각을 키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기술의 윤지은, 제작과 진행을 맡은 정원사 김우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아름다운 우리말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